아, 진짜.
뭐 볼 것도 없으면서.
아,
그러게 내가 온다 했잖아.
안 된다 했잖아.
나 치킨.
아, 아. 아. 벌써?
발 닦았는데? 치킨 시켰어?
어디 거 먹을 건데?
같이 보자.
너 얼마나 마시고 왔어?
한 병 반? 많이 안 마셨어. 응. 아, 맞다.
야, 뭐 하냐?
어, hi.
아, 안녕하세요.
나 친구랑 어디 갈지 찾는 중.
아,
내 친구가 오빠 잘생겼대.
누가?
아까 아침에 내 옆에 있던 애.
시력이 좋으시네.
라식 시킬 뻔했는데 무슨 소리야. 오빠는 어떤데?
뭐, 예쁘던데?
어, 그럼 만나던가. 왜? 소개시켜줄게. 왜?
너 진심이야?
응.
나 진짜 받아? 소개? 의외네. 아니, 보통 우리 같은 사이는 소개 잘 안 시켜주지 않나? 나는 너 내 친구한테 절대 소개 안 시켜줄 것 같거든. 아, 그게 무슨 민폐냐?
또라이네.
야, 나 그래도 오빠야.
또라이야.
연지야, 아까 인사했던 오빠 있잖아.
추선우?
응. 그 오빠 여자친구 있어?
왜?
아, 없으면 나 소개시켜 달라고.
연락하는 사람이 있을걸?
아, 그래?
야, 너 왜 이렇게 안 마셔? 이거 맛있지 않아?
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다음화 선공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